삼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고 그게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래. 아, 뭐가 된다는 거야? 피타가 돼야 되는 거네. 그치?
네.
직각이니까. 그래서 K를 구하는 과정이고 가에 안 맞는 식이 에프엑스고 나저, 나다가 피큐여서 이거를 구하는 게 관건이네요. 자, 얘는요. 인수분해 하면 되잖아. 그죠?
네.
이, 마, 오, K 플러스 삼 마이너스 K인가요?
네.
그럼 다 더하면 영이니까 일이 되는 거였고 진짜 일이 된 거죠?
네.
이, 이, 마삼, 마삼, K, K 영이니까 아, 에프엑스 바로 구했네. 에프엑스는 뭐예요? 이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K가 된다. 여기까지 인정?
네.
이게 가예요. 가. 가 구해놨고. 그래서 이 녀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일과 이 차 방정식 요거, 아, 가가 이게 아니네. 가가 뭐야? 이게 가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아, K
어, 요, 요거만, 요거만 가네. 요거만. 그죠?
네.
K를 빼고 요거만 가네. 그래서 이 녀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그죠?
네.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대요. 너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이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뭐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이분의 삼 나오고 두 근의 곱은 예, 이분의 K가 나오는 걸 알 수 있고, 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일이 된대.
네. 이분의 K.
빗변이.
네.
이해가? 왜냐면 요게 세 변의 길이니까.
네.
그러면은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빼기 이 알파 베타가 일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지금.
네.
그럼 몇이에요? 사분의 구 빼기 K 플러스 일이니까 둘이 자리 바꾸면 K는 몇 나와요? 사분의 구에서 일을 빼니까 사분의 오예요?
사분의 네.
아, P를 구했네. 사분의 오인 거, 아이고, 사분의 오인 거죠.
네.
여기까지 이해했어? 근데 이제 뭐 안 될 수가 없대.
네.
넘어가. 뭐 우리가 이걸 이해할 필요도 없고. 자, 여기서 지금 뭐예요? 이렇게 돼, 빗변이 알파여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뭐야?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가 일이랬으니까 알파 빼기 베타가 합차네요. 이거 지금.
네.
여기는 이분의 삼을 넣을 수 있고,
네.
맞습니까? 이분의 삼을 넣어주면은 어떻게 돼?
어,
알파 빼기 베타는 이분의 삼이 곱해주니까 삼분의 이가 되나요?
네. 네.
그쵸?
네.
근데 너가 이거 두 개를 아니까 뭘 해주면 좋겠어요?
연립.
어, 어떻게 연립해요? 제곱해봐. K, 그게 일이, 이, 이거 뭐야?
아,
아니, 제곱을 하지 말고 얘를 구해서 그걸 일이라고 해야 되는 거구나.
네.
아, 그냥 지금 구, 구한 거잖아. 여기서, 여기 관계식에서. 그럼 요거 해주면 어떻게 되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빼기 사 알파 베타랑 같은 거죠?
네.
그게 몇이라고요? 구분의 사 나와야 돼. 여기는 사분의 구고.
네.
빼기 이 케이인가?
네.
어우, 야, 계산 더럽다. 이 케이는 뭐야? 사분의 구 빼기 구분의 사. 삼십육분의 몇이죠? 팔십일에서 십육 배. 암산 되나? 팔십일에서 십육 배면 몇이야?
칠십오?
칠십오야?
모르, 모르겠.
육십오 같은데, 육십오.
아,
육십오야, 육십오. 삼십육에 육십오. 그럼 K는 몇이에요? 이로 나누니까 칠십이분의 육십오 나오네.
네.
맞습니까? 그게 바로 뭐라고? 다 그게 뭐라고? Q라고.
네.
칠십이분의 육십오. 사분의 오. 그럼 사 약분하니까 여기 뭐야? 열여덟. 그죠? 오 약분하니까 십삼. 근데 에프 삼은 몇일까? 에프 삼은? 에프 삼은 삼 넘은 구, 구, 이, 열여덟. 삼, 삼은 구. 빼니까 뭐야? 구네.
네.
구를 곱할 거야.
이분의 십삼.
그럼 여기 구랑 여기 약분되니까 이분의 십삼?
네.
정답은 일 번.
음. 네.